예, 2교시 수업을 계속하겠습니다. 2교시는 이제 인본주의를 알아볼 건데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인본주의 이론을 이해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인본주의에서 핵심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왜 사는지 이런 답을 얻을 수 있거든요. 자기 삶의 목표, 내가 이 생에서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과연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이걸 돌아보는 것. 그게 이 인본주의 공부하는 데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왜 사세요? 이런 질문 받아보신 적 있나요? 이 질문을 지금 받는다면 어떤 대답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왜 살지? 왜 살까요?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대답은 죽지 못해 살지였습니다. 왜 사는가? 이런 것들을 별로 생각을 안 하면서 살고 있기도 하고요. 암만 생각해봐도 답이 안 나오죠. 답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과연 지금 살고 있는 이것이 내가 정말 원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건지, 원하는 삶을 신나게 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에? 아이고 자식 새끼들 먹여 살리려면 그렇게 해서 어떤 어쩔 수 없는 힘에 이끌려서 그냥 그 세상에 맞춰간다고 하면서 그렇게 힘들게 그럭저럭 견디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이렇게 살아도 한 판의 인생이고 저렇게 살아도 한 판의 인생인데 이렇게 끌려서 마지못해 사는 것이 낫겠습니까? 신나게 사는 것이 낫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참 철없는 소리 한다, 비현실적인 소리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당신의 생각에 굳어있는 거다, 이렇게 반격을 합니다. 근데 별로 관심을 안 가지더라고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걸 보면. 이렇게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이걸 어떻게 바꿀 것인가, 바꿔보자, 이렇게 마음 먹는 걸 용기라 그래요. 이 용기를 내서 내가 원하는 삶, 내가 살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관심을 두고, 그리고 그걸 이제 추구해 가는 것. 이게 인본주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좀 구미가 당기시나요?
자, 사람답다는 게 뭘까요? 사람답다. 아이고, 저게 사람이냐, 저게 인간이냐, 이런 지탄을 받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러니까 뭐 짐승, 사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람이라고 다 사람이냐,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사람답다는 게 과연 어떤 걸까? 이렇게 지구상에 존재하는 존재들을 보면 뭐 광물도 있고요, 식물도 있고 동물도 있고, 그러니까 무생물도 있고 생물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게 이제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는데, 이 생물, 그 중에 식물, 동물, 그리고 인간. 인간도 보면은 동물의 분류가 되겠죠. 생물 중에 동물의. 근데 이 생명의 세계를 보게 되면 이 대체로 이게 생명이 그 모습을 유지하면서 또 변화 발전하면서 뭐 진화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 매개체가 되고 있는 게 유전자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전자에 들어있는 이 유전 정보, DNA에 들어있는 이 유전 정보대로 많이 이렇게 살아가요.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램대로 태어나서 어떤 모양을 갖췄다가 일정 부분 유지됐다가 또 변해 늙어가지고 퇴화하고 그리고 가죠. 그럴 때 이제 자기와 비슷한 어떤 개체를 남기기 위해서 생식이라는 걸 하죠. 그래서 이제 종족 보존을 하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전 정보대로 대부분 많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로 유전 정보에 따라서 프로그램 된 대로 살아갑니다. 동물이든 식물이든 나름 이제 진화하고 이렇게 뭐 바꿔가면서 갖게 된 정보를 본능이라는 형태로 유전시키죠. 그리고 본능대로 살아갑니다. 근데 사람의 특징은요, 이렇게 본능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유의지를 가져요. 그래서 때로는 본능을 거스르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자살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삶을 스스로 선택해서 행동하는 것, 이게 사람 고유의 특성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크게 뭐 틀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삶을 스스로 선택해서 행동할 줄 안다. 본능을 때로는 거스를 줄도 알면서. 이것이 사람답다는 것, 뭐 여러 가지로 말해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자유의지. 여기에 이제 포인트를 맞춰볼 수 있죠. 그런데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그렇게 어울려서 살고 있는 그런 세상 속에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 이런 사회 속에서 이제 이 사회 속에서 어울려서 살면은 너무 튀면은 또 이게 뭐 소외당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대체로 이렇게 어디에 소속돼서 살려고 하는 이 소속감 욕구 같은 것들을 가집니다. 이게 이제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뭐 애정 욕구 뭐 이런 식으로 그게 나타나요.
그런데 이제 사회 속에서 어떤 사회 그 관습이 있고 룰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관습에 이게 맞추려고, 그거를 억지로 맞추려고 하거나 그거를 또 그대로 따르려고 모방하려고 하는, 이렇게 사는 것은 내가 이렇게 살고 싶어 하는 그런 삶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살려면 이런 내가 속해 있는 그런 사회 속에서 정해져 있는 규범이나 이런 것들을 지켜야 되고, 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이래야 된다 하는 그거를 지켜내는, 뭐 그걸 해내는 것만을 가지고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산다, 순조롭게 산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려면 진짜 사람다움이라는 것이 어떤 거냐. 나의 존엄성, 자유, 이거를 회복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인본주의에서 가지는 입장이에요. 이 마음이가 거울을 비치면서 거울에 비춰진 자기 모습을 보면서 무엇이 진정한 내 모습인가 하는 의문을 품죠. 자, 본연의 모습, 자기 본연의 모습. 사람은 누구나 자기 나름대로 살고자 합니다. 다른 존재한테 어떤 다른 존재 또는 이 사회나 다른 어떤 조직, 뭐 관계 이런 것에 얽매이거나 길들여지는 것을 근본적으로 싫어해요. 그러니까 자기 본연의 모습, 생긴 모습 그대로 살고 싶어하는 이 욕구를 자아실현 또는 자기실현 욕구라고 합니다. 자기 본연의 모습에 관심을 갖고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 이것이 사람다운 모습이고, 사람다움을 회복하는데 관심을 가지는 이것이 인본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인본주의에서 핵심이 되는 개념은 이 자기실현 욕구예요. 그리고 사람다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본이죠. 사람을 근본으로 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욕구들을 참 여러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는데, 이건 이제 그 마슬로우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욕구 유계설 해가지고 내놓은 개념입니다. 크게 5가지의 이렇게 욕구가 있고, 욕구 피라미드. 그러니까 이게 상부 하부가 있는 거예요. 이 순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밑바탕에 깔려 있는 욕구가 뭐냐면 생존 욕구. 생존 욕구. 생존 욕구는 어떤 거겠어요? 그러니까 식욕, 성욕, 수면욕 이런 것들에 해당되죠. 이것들이 결핍되면은 이 생체 리듬 같은 게 깨지고 생존 자체가 흔들리는 거죠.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걸린 거. 못 먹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본능이나 충동이나 뭐 이런 것들, 그걸 만족시키고자 하는 건 이제 생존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존 욕구가 어느 정도 만족되었을 때, 그럴 때 거기서 만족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안전 욕구, 그러니까 위험에서 보호받는 이런 쪽에 이제 욕구에 또 눈을 뜨게 됩니다. 생존 욕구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되었을 때 안전 욕구에 눈을 뜨고요. 또 어느 정도 안전이 확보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 요게 이제 소속감 욕구 같은 게 있어요. 사랑, 관심, 애정받고자 하는 거, 그런 것들. 그래서 이 인정 욕구가 결핍될 때, 그럴 때 이렇게 외톨이가 되는 두려움, 따돌림을 당하는 두려움 같은 것들을 느끼고 하죠. 인정 욕구도 어느 정도 완성되고 한다고 해서 만족하느냐? 그렇지가 않아요. 성취 욕구, 이것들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루어내는 거, 성취해내는 거, 이런 것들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런 욕구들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 이 하부 욕구들이 만족되어야 상부 욕구에, 상위 욕구에 눈을 뜬다. 이게 이제 마슬로우의 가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생존 욕구도 제대로 만족이 되어 있는, 만족되지 않은 그런 사람한테 성취 욕구 같은 걸 얘기하면은 이건 구름 잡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겁니다. 당장 배고픈 사람한테는 관심이 음식에 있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생존 욕구나 안전 욕구 또는 인정 욕구, 성취 욕구, 요 네 가지 이 욕구들은 이걸 이제 결핍 욕구라고 합니다. 결핍 욕구. 그러니까 결핍되었을 때 생기는 욕구예요. 이거는 만족을 모릅니다. 만족되었다고 하더라도 좀 지나면 또, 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밥을 먹었다. 만족되었잖아요. 배고픔이 해소됐죠? 그런데 계속 그럼 배고픔이 해소되어 있나요? 그렇지 않죠. 자꾸 결핍되고 거기서 욕구를 갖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가지면 더 하고 더 하고 싶고 해가지고 자꾸 점점 더 나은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욕구가 계속 커지는 그런 경향성이 있어요. 결핍 욕구라는 거는 만족을 모릅니다. 근데 자아실현 욕구, 이 자기실현 욕구는 자기의 잠재력을 실현하는 그런 거예요. 나다움, 나답게 사는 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자아실현 존재를, 이거를 존재 욕구라고 합니다. 다른 욕구는 결핍 욕구고요.
이 존재 욕구는 만족을 압니다. 그리고 이 존재 욕구가 만족되었을 때라야 비로소 더 이상 다른 욕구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욕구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존재 욕구와 결핍 욕구 이걸 살펴보겠습니다. 이 존재 욕구는 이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본연의 욕구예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근데 결핍 욕구는 아직 부족한 무엇인가를 채우려고 하는 욕구입니다. 그러니까 결핍된 것을 찾는 거죠. 자기의 본성을 알고 개발해서 자아를 완성하고자 하는 것이, 이것이 이제 존재 욕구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행위가 되겠고요. 결핍 욕구는 어떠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생존이 보장되면 안전하고자 하고, 안전해지면 인정받고자 하고, 인정을 받으면 더 뛰어나려 하고, 점점 더 어려운 곳에 도전해서 이루려고 하고 하는 식으로 만족을 모르고 계속 헐떡입니다. 이 존재 욕구는 이루어지가는 만큼 만족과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만족되었을 때 더 커지거나 조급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결핍 욕구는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더 큰 욕구가 생기면서 욕망이 욕망을 낳죠. 그러면서 조급해지기 때문에 만족을 모른다. 자, 눈치채셨겠지만 이런 존재 욕구에 관심을 가지고 그걸 채워가려고 하는 그런 쪽을 참 자기라고 할 수 있고요. 이 결핍 욕구에 휘말리면서 씨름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거짓 자기. 그러니까 진정한 자기, 그리고 이건 이 영문 해석하면 그렇죠. 이상적 자기가 되죠. 거짓 자기. 근데 거짓 자기라고 번역하는 것이 의역이 되는 겁니다. 인본주의는 한마디로 하면 이 거짓 자기에 현혹되지 말고 이것을 과감히 깨부수고 그리고 참 자기를 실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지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기 쉽게 얘기하면 진정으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거짓 자기는 어떠냐면 이 세상이 누군가가 이 사회에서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요구한다. 그러니까 세상이 자신에게 원한다고 생각되는 삶을 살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여자는 어때야 되고 남자는 어때야 되고 뭐 학생은 어때야 되고 뭐 그런 쪽으로 자꾸 당위성 쪽으로 그렇게 맞춰가면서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날 것처럼 그렇게 자꾸 자신을 세상에 맞추려고 하는 쪽으로 하죠. 이걸 왜 ideal self라고 하냐면 이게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인지 아닌지 하는 충분한 성찰 없이 그게 괜찮아 보이고 좋아 보이고 나도 저랬으면 하는 식으로 욕구를 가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남들 가졌는데 나 안 가지면 큰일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게 이제 그 진짜 자기 자신한테 필요한지 자기가 원하는지 이런 어떤 성찰 없이 이렇게 아 저러면 좋겠다 하고 그 이상적인 그렇게 갖게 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ideal self, 거짓 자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자기는 자아 실현 욕구에, 자기 실현 욕구에 충실해요. 근데 거짓 자기는 결비 욕구에 사로잡혀서 계속 허덕입니다. 헐떡거립니다. 갈망이 쉬지 않죠. 만족돼도 더 큰 걸 요구하고 하는 식으로. 그래서 이제 어떤 모습을 보이냐면 참 자기를 추구하는 것은 자기를 존중하고 자존감, 그리고 그러면서 전체를 생각하면서 이 자기와 전체 간의 조화, 균형 이런 것을 잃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 내적으로도 조화, 균형, 그리고 자기와 전체, 자기가 속한 사회의 조화, 균형, 이거를 이제 잃지 않으려고 그렇게 해요. 그런데 이 거짓 자기는 끊임없이 남들과 이렇게 비교하면서 계속 경쟁하고 하면서 많이 가지고 또 많이 누리려 이렇게 하면서 겨루고 다투고 이러느라고 조화와 균형을 잃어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치우치게 되고 뭐 허탈해지기도 하고 후회하게도 되고 하는 거죠. 아주 시끌벅적한, 아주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아마 이쯤 얘기하면, 선생님, 그러면 실제로 이 참자기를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실제로 때가 또 제가 이런 도전을 또 많이 받습니다. 예? 아이, 그게 진짜 이상적인 거 아니냐고. 근데 가만 보십시오. 제가 이제 이건 아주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궁금증이었었거든요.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왜 그러지? 심지어는 이제 이웃집 아줌마가 우리 집에 놀러 와가지고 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왜 똑똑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그게 막 싫은 거예요. 근데 모든 게 다 싫은 건 아니고 어떤 아줌마 그렇게 하면 좋은데 어떤 아줌마 그렇게 하는 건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 영문을 잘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아이고 애 똑똑해서 좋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이 사람이 정말로 이 상대방이 좋아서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인 것이 아니라 질투 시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자식은 그런데 응? 니네 자식 잘나서 좋겠다 하면서 시기 질투를 마음을 가지는데 겉으로는 웃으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할 때, 그럴 때 제가 그걸 민감하게 알아차리는 그런 좀 촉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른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모순되거든요. 자기 자신도 잘 못하는 거를 애들한테 하라 그러고 말이죠. 앞뒤가 안 맞는 그런 말을 자꾸 하고 그러면 전 납득이 안 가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궁금했어요. 왜 사람들이 이럴까? 행복하고 싶어 하면서 왜 정말 행복을 누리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별로 없을까? 이랬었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 제가 심리학도 전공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었었는데, 제가 이제 쭉 이렇게 상담을 하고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딱 그거더라고요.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리얼 셀프, 참 자기라고 하는 것 자체를 아예 이런 개념도 없이 살아가니까 계속 헤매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계속 광고를 통해 가지고 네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말고 더 많은 것을 누려야 돼. 그러니까 너는 욕구 결핍을 느끼고 계속 헐떡여야 돼 하고 하면서 자꾸 그 소비를 부추기죠. 그러니까 이런 것 속에서 그냥 휩쓸리면서 우왕좌왕하면서 그냥 서로 간에 뭘 얻으려고 하는지도 모르면서 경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많이 미쳐 돌아가잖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과잉되어 있는 교육 열기 같은 것들을 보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속에서 그냥 아주 이상한 제도가 나오고 그러면서 아이들은 고생하고, 객관적으로는 애들의 그 똑똑했던 애들이 점점 커가면서 다 이렇게 바보 멍청이가 돼가지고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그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조화 균형을 잃어가면서. 그러니까 이것이 전반적으로 그런 흐름 속에 물심풍조 뭐 이런 속에 있다 보니까 그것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처럼 이렇게 받아들일 뿐이에요. 근데 정말 가만 멈춰서 살펴보십시오. 이런 모습으로 살고 싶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짜 이제 내가 살고 싶은 삶을 다 이렇게 살펴보면, 그러면 이건 아니다 하는 것이 나오죠. 제정신 차리자는 겁니다. 이럴 때 수가 뭐가 중요합니까? 많은 사람이 그러냐 그렇지 않냐가 뭐가 중요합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불행하면 나도 불행해도 될까요? 자신을 개발하고 성장시키는데 애를 씁니다. 이것이 참 자기를 개발하는 거고요. 거짓 자기는 욕구에 매달려서 엉뚱하게 힘을 쏟으면서 소중한 삶을 허비해요. 돈 버느라고 평생을 바친다든가, 또 그런 거 있죠. 스토킹 같은 거 하고 하면서 그 지 욕구대로 상대방은 싫다는데도 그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삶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데서 나오는, 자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나오는 어리석음, 괴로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본주의에서는 자기 실현, 자아 실현으로 가는 이제 그쪽을 안내하는데요. 거짓 자기를 버리고 참 자기를 회복할 때, 그럴 때 이제 자아가 실현된다. 거짓 자기에 매달리는 데서 참 자기를 찾아가는 것으로, 이런 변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거짓 자기를 버리면서 참 자기에 눈뜨는 이 변화의 계기가 되는 것이 어떤 것이냐. 촉진적 환경. 여기 촉진적 환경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인본주의 상담자가, 그러니까 상담을 하는 사람이 상담자가 만드는 상담 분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위기를 만들었을 때, 그럴 때 이제 자기 실현하고자 하는 존재 욕구가 이제 발휘되면서 촉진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얼 셀프가 촉진되는 그것이 이런 환경이다. 그게 뭐냐면 진실하게 대하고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공감적으로 이해하는 것. 그러니까 솔직하게 진심으로 대하는 거고요. 그리고 평가하거나 그렇게 비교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 경험 자체, 느끼는 것 자체를 그 입장에서 긍정적으로 일단 그대로 받아들여 보고 아, 내 입장에서도 그랬겠다 하면서 공감적으로 이해하고 요렇게 하는 요 분위기 속에서 이제 상대방은 자기가 이해받는다는 느낌, 온전하게 수용된다는 느낌, 이런 걸 통해서 뭔가 깊은 자기를 만나게 됩니다. 진실한 만남. 영어로 encounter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참 자기에 눈뜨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잠재력을 자각하게 돼요. 자기의 소질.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어떤 소질 같은 걸 갖고 태어나거든요. 그 아인슈타인 박사가 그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사람은 누구나 다 천재성이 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열등감들을 가지고 이렇게 헤매면서 살아가느냐. 이 물고기한테 나무에 얼마나 오르느냐 하는 것을 가지고서 측정을 해본다. 이런 것과 비슷하다. 그가 갖고 있는 능력을 그에 맞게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엉뚱한 것. 그러니까 물고기한테 나무에 올라가라 하는 게 말이나 돼요? 그런 것처럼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소질이나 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자기들 욕심에 의해서 부모의 어떤 요구에 의해 가지고 애들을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한다든가 그렇게 한쪽으로 몰아붙인다든가 하는 식으로 하게 될 때, 그럴 때 이제 참 자기를 자꾸 잃어버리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참 자기의 그 성장을 방해하는, 그래가지고 그냥 놔두면 똑바로 클 것이 이게 이제 방해가 되니까 삐뚤삐뚤하게 크는 거죠. 그래서 이걸 치워주면 다시 원래를 회복한다 하는 거예요. 자기 실현을 하려고 하는 경향성은 본래 누구에게나 있는데 그것이 이제 억압되어 있으니까 이걸 치워주면, 촉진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이 억압되어 있던 잠재력을 발견하고 본래 자기를 회복한다. 본래 자기를 회복한다. 이것이 자기 실현, 자아 실현으로 가는 것이다 하는 얘기예요.
자, 일상생활 속에서 이것을 실제로 해보는 거. 역시 내가 갖고 있는 욕구들을 적어봅니다. 내가 어떤 욕구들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이 욕구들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꾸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남보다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누리려 정신없이 경쟁하잖아요. 그러다 문득 정신을 차려고 보면은 나한테 이런 게 이렇게 필요했나? 아, 불필요한 거 가지고 너무 그랬네? 허탈하다? 하는 이런 느낌도 갖고 합니다. 겨루고 다투고 그러는 과정에서 막 못 이뤄가지고 속도 상하고 관계도 망치고 이리저리 상처 입고 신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하는 그런 마음을 볼 수 있어요. 이때 멈춰서 사람다움이란 무엇인가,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가 하고 이런 묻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잃어버렸던 자기의 마음을 찾게 되죠. 이 욕구를 존재 욕구인지 결핍 욕구인지 구분해가지고 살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정으로 살고 싶은 삶, 그래서 이루고 싶은 내 모습, 후회 없이 살려면 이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욕구에 매달려서 허덕이던 삶에서 벗어나서 진정으로 자기 삶을 살려고 하는 사람, 자신을 존중하고 다른 이들을 배려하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또 전체에 유익한 그런 행동을 찾아서 실천하기 때문에 이 겨룸과 다툼보다는 인정을 받기 쉬워요. 균형과 조화를 중요하게 여겨서 자신을 개발하고 성장시키고 그렇게 하는데 주력하게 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실현 욕구 또는 자아 실현 욕구를 가지고 있다. 제가 지금 이 말을 자기 실현 욕구라고도 했다가 자아 실현 욕구라고 했다가 자꾸 그러잖아요. 근데 이 자아라고 하면은 이 자기 자신의 어떤 일부분, 그러니까 원초와 자아, 초자의 그 자아라고 그쪽에 이제 가까운 개념이고요. 자기는 전체로서의 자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아 실현을 하게 되면 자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실현이라고 해도 되고 자아 실현이라고 해도 되는데, 지금 아직 자기 실현을 못한 상태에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자아를 깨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자기를 실현해 간다. 이렇게 하는 의미에서 이제 자아에 초점을 두는 쪽으로 그렇게 용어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자기를 실현하는 거니까 자기 실현 욕구가 정확하다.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어쨌든 그냥 잘 알아들으면 되죠. 그죠? 이거 가지고 뭐 헷갈리는 것이 중요한 문제겠어요? 이 자아 실현 욕구, 자기 실현 욕구라고 하는 것이 가장 근본이 되는 욕구면서 또 가장 강력한 욕구예요. 그래서 가장 근본이 된다는 것은 이걸 만족시키지 않으면 뭔가 허전한 느낌이 남는다는 거죠. 참 자기를 잃고 거짓 자기에 빠질 때 불행한 삶을 살아요. 그러니까 다 이루고 결핍 욕구를 다 만족시키고 한 것 같아도 뭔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자각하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 때 자아가 실현되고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된다. 이렇게 전환하게 되는 촉진적 환경은 이제 진실된 마음, 긍정하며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공감하며 이해하는 이런 분위기를 가질 때 조성이 된다. 자, 인본주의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자유의지를 믿습니다. 그래서 정신분석이든 행동수정이든 이런 걸 가지고 상담을 할 때는 이 문제를 고치려고 하지만 인본주의는 문제를 보기보다 이 인간을 봅니다. 인간, 참자기. 그래서 인간의 자유의지를 믿고 이제 그 인간다움으로 소통을 하고 하는 식으로 접근해 가는 거죠. 자, 인본주의에서 알아봤고요. 3교시에는 통합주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